다 반갑습니다. 올림 띵! 김유리 가입니다. 올림 나 후물 받는데 아직도 후물 몰라요? 진짜요. 후물 받아요. 드려. 아, 이거고 이거랑 알겠습니다. 와, 이걸 줘요. 오, 갖고 싶었어요. 오, 감동입니다. 됐다. 이젠 돌아가다. 야! 신나. 근데 말이에요. 잠깐만요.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뭔지 알지요? 먼저 우리 나 뭐 말했잖아요. 이젠 에본네. 에본. 아, 나 에본 갚고 싶다. 근데 얘기해야 되어. 근데 말이야. 얜 이거 배터리가 없어서 하지 못해요. 계속 할 수 있어. 이 카드 있지요. 이 카드 게임 할 수 있어요. 이 카드 이렇게 한 개, 한 개연 꼬면 실패해요. 두 개 아니면 세 개 아니면 네. 잠깐만, 이거 뭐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여섯. 근데 이거 뭐 다 모였잖아요. 이건 좋은 거예요. 이건 진짜요. 좋은 거예요. 이건 거예요. 먼저 이거 내일 하고요. 먼저 들어가, 어디 하나? 와, 이게 크네. 손 이로 배우고, 이건 뭐지? 우와, 이건 또 뭐야? 들어볼까? 오호, 오, 근데, 멋져, 멋져. 봐봐요. 이거 있지요. 이거. 잠깐만. 하나도 없네. 오. 근데 이거 두 개 하면, 이거도 두 개 하면, 이거 배틀 할 수 있어요. 배틀. 배틀 하고 누가 먼저 카드 변신하면 이건 거예요. 또 뭐였지?
몰랐다. 근데 말이에요. 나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한 개 일단 아웃, 두 개 뚜꾼 이건데 아웃이에요. 하진 뚜꾼 올려요. 어? 뭐야? 하진 뚜꾼 올리고 다섯 또 뚜꾼 이거고 걔도 탈락. 이 묵은다서 이건 거예요. 와, 정말요. 오, 이거 뭔지 알아요? 아까 전에 있었잖아요, 일본. 일본 어디다. <laughs> 난 일본 어디랬다. 먼저 배틀 다 어떻게 하는지 보자. 아야, 어떻게 했거나. 어? 카드 잘 있다. 어, 아야, 어떻게 한 건지. 아야, 아야야야. 아, 야, 짜증나. 너무 짜증나. 아우, 이렇게 하는 거가? 아이, 오, 달다, 달다. 오, 달다. 오, 오, 카드, 카드. 우리, 우리, 오, 너무 많네. 어떻게 드리지? 문제 없네. 오, 여기 있다. 오, 오. 아니, 페이퍼가 이걸 따라! 아니, 페이퍼 있더라니. 페이퍼. 아, 너 페이퍼 따가워. 따가워. 오, 오, 아, 진짜 좀 하라. 짜증나. 오, 진짜야. 오, 후벌렁벌렁. 안 돼, 자. 거야야야야. 오, 오, 달다. 오, 아이, 뜨겁네. 오, 달네. 오, 됐다. 다 공연도 볼까? 오, 오, 다 끄끄네. 내 카드는, 오, 오, 요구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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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네. 오, 오, 너무 좋네. 오, 너무 됐다. 오, 이건 하네. 할렐렐렐랄랄. 아, 하나 안 들려. 어, 이건 뭐지? 이건, 아, 그래. 이렇게 할 수 있구네. 아니, 거는 할 수 있어. 뭔데 안 돼. 핫뜨다. 오, 너무 실려네. 근데 게임 먼저 보고 내가 먼저 가르쳐 줄게요.
오. 와, 이거 제일 멋있다. 난 뭐지? 아무도 없네. 나 데리고 가고 싶어. 이번엔 타나토스, 테로, 알타. 아, 이거 아니면 뭐지 이거? 이거 뭐지? 페노사 맞다. 뭐 맞대? 나 훈련 가르쳐 줄게요. 이거 했잖아요, 맞지요? 이제 이거 나와요. 탈락 진짜예요. 이거 두 번째도 탈락, 세 번째도 탈락, 네 번째도 조금 안 다른데 탈락. 오는 조금 안 되는데 조금 탈락. 이것만 탈락 아닙니다. 이거 가져온다. 달다. 나 원래 기타였다. 근데 이건 어떻게 몰라. 응, 오, 할 수 있다. 응, 오, 할 수 있다. 오, 오, 더 빨리, 빨리, 빨리 뜯어. 빨리 뜯어. 예, 예. 어디? 에이, 배트. 우와! 됐다. 됐다, 일단 갈 수 있다. 오! 오. 아, 이거, 놔둬. 놔둬. 다 놔둬! 다 놔둬. 아이. 우와! 아, 변기 해볼까? 변기했어? 오, 진짜 신기해. 오, 진짜 신기해. 오. 호이야! 오, 오. 이렇게 했어. 아! <laughs> 오. 아, 나 어땠어? 이건 같으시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와, 배터리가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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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후야! 후야! 오, 오, 오. 후야! 나한테 와! 으야! 가야지 아니냐? 가야지? 가야지 도연! 아니다, 나. 게임 학교. 엄마, 아빠. 그냥 가드. 여기 해요. 가드.
저길라? 술랬다. 어. 난 어디 있어? 구리다. 잠깐만요. 오. 호요! 나 그런 룰이 하고 있는데. 됐어? 어디? 어디 보다? 어디? 헉! 아쉽네. 오, 나 보여드릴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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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게요. 보일게요. 뭐야? 오! 아이, 근데 아쉽다. 그래도 이걸 먹어. 사토끼. 아, 바로 홍보 안 되는데. 다시 볼까? 호크라라. 오호. 이거 뭐지? 오! 오! 이건 또 뭐지? 그건 안 된가? 어! 거꾸로 왔네. 됐다. 내가 홍보 질려 했어. 하나, 둘, 셋, 때려! 가자, 이거, 이거, 와, 홍보했다. 내가 이겼다. 이젠 여기서 할래요. 그런데, 또 골라. 아, 여기 너무 좁아요. 안 되겠다. 그냥 카드 먼저 안 하고 난 뭘 있는지 보여줄게요. 딴따단 이거 일종. 타나토스 네오 이름 몰라 먼저. 근데 이거 여러 가지 있어요. 이건 이거 바꾸고랑 이건 기타지. 허허 신난다. 할려야야야야야. 거꾸로 가지. 아, 얘들을 다 거꾸로 하네. 에이. 먼저 이거 안 하고 먼저 할게요. 멋지다. 호이호이호이. 아, 미안해. 호! 안 알아. 호이, 아이예. 아이, 아, 맞다. 돌라코리아! 아, 돌라디.
코리아 오 반대로 코리아. 아, 너무 신기해. 군 토리야야야야야야야 놀아라 나의 그를 랄라. 너들한테 알기 너들은 달라갈 거야. 아, 저거 달라. 오이 안 하다. 오이 오이 오이야야야. 안 되겠다. 고물고물 해야 됐다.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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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야 됐다. 그건 내가 이제 한 거 같구나. 김잼다 후회진지 해백입니다. 오호, 어디나 어디네. 꼬물꼬물 후꼬리 또콘 이리 넘어가면 안 돼야지. 꼬물꼬물 히든다. <laughs> 흘라. 요! 오, 신세. 호이. 야, 나 보고 있어? 에이, 안 되겠다. 바로, 바로! 오, 달아. 바로 해야 할게요. 호야야야야야야! 다리 미어! 아이, 달려! 하야야야! 아이. 아, 바로! 하야, 뛰마! 오, 아야! 야, 넌 광고야. 쇼! 오, 달라. 바로! 퀸디야! <laughs> 이거 안 해. 열만 나왔다. 한만 개 둔거 하야야야야, 하야야야. 아, 미안. 다시 보여줄게. 호와! 아, 다시 흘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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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너무, 너무 틀렸다. 너무 틀렸다. 너무 틀렸다. 너무 진짜요. 우리 내가 할게요. 후룡. 근데 말이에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너무 못 써요. 너무 못 뛰기요. 오, 너무 못 뛰기요. 호호. 너무 못 뛰기요. 봐봐요. 오, 이거 있으면 진짜 못 거예요. 아, 친구들, 아니 동생들아. 내일 만나요. 내일 이거랑, 아, 맞다. 해야지. 잠깐만요. 친구들 봐야지.
됐다. 이렇게 하고 이젠 내린 이거 런던 바닥에서 런던 할게요. 짜자잔! 우린 또 만나요. 잘 가요. 근데 언니 말하지 마요. 알죠? 근데 엄마님 아빠한테 혼나요? 아니면 안 혼나요? 알죠? 말하지 마요. 오, 잠깐만요. 나도 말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빵 했어요. 잘 가요.